마이클 조던의 대저택 집에 뭐가 있을까요?
1. 상징적인 입구와 로비. 23번 게이트. 저택의 가장 유명한 상징으로 정문 입구 철제 게이트에 그의 등번호 23번이 크게 새겨져 있습니다. 그랜드 포이어. 입구에 들어서면 대리석 바닥과 곡선형 계단, 높은 층고가 돋보이는 웅장한 로비가 나타납니다. 2. 농구 황제의 전용 체육관, 풀코트 실내 농구장. 저택 내부에는 실제 NBA 규격의 실내 농구장이 있습니다. 코트 중앙에는 점프맨 로고가 그려져 있고 코트 양 끝에는 자녀들의 이름이 새겨져 있습니다. 프로급 피트니스 센터. 불스 시절 팀 동료들과 함께 훈련했던 조식 클럽의 장소로 유명하며 웬만한 상업용 헬스장보다 뛰어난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3. 개인적 취향이 반영된 레저 공간, 시가 라운지. 조던의 시가 사랑을 반영한 공간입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의자와 포커 테이블, 그리고 환기 시스템이 완비된 전용 시가 룸이 있습니다. 트로피 룸, 그의 수많은 우승 트로피와 MVP 상패 등이 전시되었던 공간입니다. 엔터테인먼트 룸, 홈 시어터, 당구대, 바 시설을 갖추고 있어 지인들과 파티를 즐기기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와인 셀러, 수천 병의 와인을 보관할 수 있는 대규모 셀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4. 생활 공간과 야외 시설, 침실과 욕실, 침실 9개와 무려 19개의 욕실이 있어 손님들을 수용하기에 충분합니다. 인피니티 풀, 저택 뒤편에는 원형의 인피니티 풀이 있으며 풀 한가운데에는 나무가 심어진 작은 인공섬이 있어 리조트 같은 분위기를 냅니다. 기타 시설, 야외 테니스 코트, 퍼팅 그린, 그리고 낚시가 가능한 전용 연못 등이 부지 내에 포함되어 있습니다.